안녕하세요. 파이썬 강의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데이터 타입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Boolean, String, Numeric 타입 등은 기본 데이터 타입이라고도 불립니다. 이것들은 참, 거짓, 문자열, 숫자와 같이 데이터의 종류에 따른 분류입니다. 두 번째 시간인 오늘은 데이터의 구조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string 타입 데이터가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데이터를 순서를 보존한 상태로 하나의 변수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급 데이터 타입은 데이터의 구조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고급 데이터 타입은 보시는 것과 같이 크게 sequence 타입, set 타입, mapping 타입이 있습니다. 이 중 sequence 타입에서 세 가지 종류의 표현법을 알아보고 set, mapping 타입에서 각각 한 가지씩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데이터 타입은 sequence 타입입니다. 이름에서 예상할 수 있듯이 이것들은 순서가 있는 자료입니다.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서가 있으며 중복도 허용되는 리스트로 파이썬에서 대괄호로 묶어서 표현합니다. 리스트는 순서를 바꿀 수도 있으며 새로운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지울 수도 있습니다. 순서가 있으며 중복도 허용되지만 수정이 불가능한 tuple. 이것은 파이썬에서 소괄호로 묶어서 표현합니다. 리스트와는 달리 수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변화하면 안 되는 자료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반복문이라는 것을 배울 때 사용할 range가 있습니다. 이것은 추후 코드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시퀀스 타입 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리스트에 대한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L이라는 이름의 리스트를 생성합니다. 그 다음 append라는 명령을 통하여 리스트에 숫자 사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방식으로 문자 string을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수 십 점 사사를 추가합니다. 출력 결과를 통해 오른쪽에서 새로운 데이터가 추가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부에 있는 원소를 지울 때에는 remove라는 명령을 사용합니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오늘은 다른 날과는 달리 폰트 크기를 약간 크게 하여서 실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컴퓨터에서도 실습할 때 폰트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폰트 크기의 조절은 파이참에서 파일, 그리고 Settings, 그 다음 에디터에서 아래 메뉴인 폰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폰트의 사이즈를 숫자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찍기 때문에 영상에서 보기 편하신 크기인 삼십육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러면 돌아와서 아까의 예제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 사를 추가하니까 예, 리스트에 사가 표시됩니다. 그 다음 문자열 string을 추가하니까 사와 string이 출력됩니다. 그 다음 소수 십 점 사사를 추가하면 사, string, 십 점 사사의 순으로 출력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tring이라는 문자열을 지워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가운데 string이 사라지고 사와 십 점 사사가 출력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만약 데이터를 다시 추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리스트는 중복이 허용된다고 하였습니다. 아까 추가했던 사와 십 점 사사와 같은 원소를 한 번씩 더 추가해 보았습니다. 리스트는 중복이 허용되기 때문에 같은 원소들이 뒤에 하나씩 더 붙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리스트에는 중복 데이터가 허용되기 때문에 가장 오른쪽에 새로운 데이터들이 추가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set 타입을 배워봅시다. 수학 시간에 배웠던 집합 기억나시나요? set은 그 집합에서 중복이 없는 집합을 이야기합니다. 리스트와는 다르게 순서가 없고 중복도 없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append, remove로 데이터를 추가 삭제했었던 리스트와는 다르게 set에서는 add, remove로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삭제합니다. 오른쪽 예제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소를 추가하고 지울 수 있습니다. set은 중괄호로 표현되기 때문에 셋째 줄에서 십을 추가하고 그 다음 string을 추가하고 마지막으로 십사를 추가하면 중괄호 안에 추가한 데이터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사진에서는 우리가 추가한 순서대로 십, string, 십사라고 출력되었지만 개개인의 컴퓨터 또는 같은 컴퓨터라도 상황에 따라서 출력되는 순서가 다를 것입니다. set은 순서가 없는 데이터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컴퓨터에 어떤 순서대로 저, 저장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제를 같이 해볼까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add를 통하여 십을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 문자 string을 추가하였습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줄에서 숫자 십사를 추가하였습니다. 그 다음 string이라는 문자열을 지웠더니 남아있는 십과 십사가 출력됩니다. 여기에서 리스트처럼 같은 원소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추가했던 십과 십사를 한 번 더 추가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십과 십사가 한 번 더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원소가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십과 십사를 한 번씩 더 추가하였지만 둘 중 하나만 표시되고 있는데 이것은 중복이 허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배울 매핑 타입은 조금 어렵습니다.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해를 위해 예를 먼저 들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번호가 있는 열쇠식 사물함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 번 열쇠를 가지고 사물함에 가면 사 번 사물함을 열어볼 수 있겠지요. 또는 구 번 열쇠를 가지고 사물함에 가면 구 번 사물함을 열어서 그 내용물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파이썬에도 열쇠를 이용해 그 내용물을 확인하는 매핑 타입이 있습니다. 이 열쇠와 열쇠에 대응되는 사물함의 내용을 key value라고 표현합니다. 특정 변수에 키를 넣으면 각 키에 대응되는 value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이지요. 말과 글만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우므로 예제를 보면서 이해해 보겠습니다. 매핑 타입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는 dictionary, dict 타입입니다. 이름에서 사전이 연상되지 않나요? 사전의 표제어, 의미와 같이 여기에서도 키에 연결되는 value를 저장합니다. 오른쪽 위의 예제와 같이 dict 변수를 생성하고 참조를 사용하여 새로운 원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참조는 삼 번 라인처럼 대괄호를 열어 키 또는 인덱스를 통하여 변수 내부를 접근하는 것을 말합니다. 삼 번 라인 결과로 key라는 string 타입의 열쇠에 value라는 데이터가 저장되었습니다. 육 번 라인의 결과로는 사라는 숫자 타입 열쇠에 string이라는 데이터가 저장되었습니다. 구 번 라인에서는 이십 점 이라는 숫자 타입 열쇠에 구십구 점 사라는 숫자 타입 데이터가 저장되었습니다. 이처럼 dict 타입에서는 참조를 위한 키와 저장할 value 데이터를 함께 지정합니다. 지금은 헷갈리지만 차차 프로그램을 함께 만들어 보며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dict도 set 타입처럼 중괄호로 묶여 있지요? 그렇다면 dict는 순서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상하신 대로 set처럼 순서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림에서 출력된 순서와 개개인이 출력해본 순서가 다를 수 있습니다. 한번 실습해 봅시다.
위의 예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에서는 참조를 통해 key라는 값에 value라는 내용을 지정했습니다. 그랬더니 key는 value에 대응되더라 라는 내용이 출력됩니다. 그 다음에는 숫자 사에 string을 연결시켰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 출력된, 출력된 내용에는 key value에 이어 사와 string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 점 이와 구십구 점 사를 연결시켰더니 그것도 추가되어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주목합시다. 마지막에는 pop을 통하여 사를 빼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사와 연결되어 있던 string도 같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이미 저장된 key value에 다른 데이터를 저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우리는 key라는 곳에 value라는 값을 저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key에다가 value two라는 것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value로 더 씌워집니다. 이것은 중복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고급 데이터 타입인 시퀀스 타입 중에서 list, tuple, range를 그리고 set 타입과 매핑 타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스 코드의 수행 순서와 필요에 따라 순서를 바꿀 수 있는 분기문, 비교문, 반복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에서 출발해서 점점 큰 흐름을 살펴보고 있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수고하셨습니다.